창세기 18장 20절에서 <clears throat> 24절까지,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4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하나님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면 좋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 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하나님의 천사를 대접하고 이제 아브라함이 그 천사를 대접한 후에 그 천사가 이제 다시 가던 길을 계속 가게 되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읽은 대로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근데 그 이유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이제 내가 내려가서 그 행한 것이 과연 부르짖음과 같은지 확인하고 <clears throat> 이제 그렇다 하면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위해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는 불신자도 들어본 적이 있을 만큼 타락한 성으로 유명하죠. 성경 전반에 보면 여러 번 이렇게 언급이 되는데 그 내용을 이렇게 쭉 집약해 보면 우상숭배가 너무 심했고 윤리적으로도 타락했던 것은 물론이고 성적으로도 굉장히 타락했다는 그런 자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완전히 타락한 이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 이제 주의 사자들이 가는데 아브라함이 볼 때는 이미 소돔과 고모라를 다녀왔기 때문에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뭐 불에 보듯 뻔한 겁니다. 불 보듯 뻔한 거예요. 이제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는 이제 멸하게 돼 있는데 오늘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 앞에 서서 기도하게 되는데 유명한 내용이죠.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약간 이렇게 딜을 하는 듯한 기도를 쭉 합니다. 다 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아니 하나님이 정의로우신데 만약에 그 성에 의인이 50명이나 있다면 의인을 악인과 같이 멸하실 겁니까? 그 의인 50명을 위해서라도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지 않으면 안 됩니까? 자, 이야기를 하니까 쭉 26절에 보면 <clears throat> 만약 의인 50명 있으면 내 소돔과 고모라 멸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28절에 보면 그러면 하나님 한 의인 50명에서 5명이 부족하다고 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면 그게 되겠습니까? 45명 있으면 내가 멸하지 않을게. 30절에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만약에 의인 30명을 찾으시면 그래도 멸하시겠습니까? 30명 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을게. 그러다가 20명, 10명까지 내려가요. 자, 그래서 32절에 보면 의인 10명을 찾으면 내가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리고는 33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자, 의인 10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이제 각자 이제 헤어졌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멸해지게 됩니다. 자, 그 말은 10명도 없었던 거예요. 근데 왜 아브라함이 이런 50명에서 10명까지 딜을 하듯이 이렇게 계속 갔는가? 뭐 어떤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이 아브라함이 기도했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뭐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했다기보다는 거기에 자기 조카 롯이 살고 있잖아요. 자기 조카 롯이 같이 이제 망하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 조카를 위해서 사실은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갔는데 뭐 자기 그 조카 롯, 그 다음에 부인, 그 다음에 세 딸, 그리고 사위까지 합하면 6명, 7명, 8명이니까 뭐 8명은 의인이라 치고 한 2명 정도는 더 있겠지. 그래서 한 <laughs> 10명이면 안전하겠다 라고 생각하고 10명에서 딜을 멈추고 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사실은 10명도 없었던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조카 롯도 하나님의 은혜로 아브라함을 보고 네 조카 롯을 구원한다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사실은 조카 롯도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도 없었던 거예요. 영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그 성을 멸하시는데 의인 한 사람이 없었고 의인 10사람이 없었고 정말 복음 가진 복음 누리는 전도자 10명이 없었는데, 자, 그 내용은 반대로 말하면 우리 다음 주에 보겠지만 정말 복음 가진 한 사람, 정말 복음을 누리는 한 사람, 정말 복음을 전하는 한 사람만 있다면 하나님은 그 가문을, 그 직장을, 그 지역을, 그 현장을 살리실 것인데, 자, 그 내용은 조금 다음 주에 보기로 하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배경 속에 <clears throat> 22절입니다. 이제 천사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둘째치고 아브라함이 정말 잘한 거, 이제 자기 조카 롯이 죽을 수 있는 이 상황이 왔는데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별거 아니지만 오늘도 우리가 모임을 하고 흩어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모임이 끝나고 나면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여러 가지 시간을 보내시겠습니다만은 아주 바쁘게 열심히 사실 수도 있고 날마다 순간순간 문제마다 사건마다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헬라어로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은, 코람데오라고 하는 헬라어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이에요. 사실상 우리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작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건져내 주셨는데 그들은 얼마 가지 못해서 홍해 앞에 서게 됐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와 같은 굉장한 문제 앞에 서게 됐는데 99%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했습니다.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왔느냐? 애굽에 무덤이 없느냐? 왜 여기서 우리를 칼에 죽게 만드느냐? 하나님 원망하고 모세 원망하고 심지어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문제가 왔을 때, 사건이 터졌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습니다. 사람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때로는 나 때문에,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막 머리 쓰고 몸부림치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 앞에 섰던 모세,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오늘 너희가 본 저 애굽 사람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 앞에 섰던 모세. 그리고는 광야길을 쭉 지나가게 되는데 배고플 때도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고, 목마를 때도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고, 더울 때, 추울 때, 마음속에 시기와 분쟁이 일어날 때, 그래서 고라라고 하는 사람은 모세에게 반역을 하게 되죠. 아론에게 반역을 하게 됩니다. 왜 당신들만 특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응답받는 것처럼 말하느냐? 우리도 할 수 있다. 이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모세의 사촌입니다. 시기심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면서 배고픔과 목마름과 낮에는 너무너무 덥고 밤에는 너무너무 춥고 서로 인간관계의 갈등도 벌어지고 시기와 분쟁이 일어나고 나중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제 대적들이 쳐들어오는 그런 위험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이제 세 단어로 정리하면 문제 왔을 때, 사람과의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떤 위기가 왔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만약 오늘 하나님 앞에 선 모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가장 정확하게, 가장 바르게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서 복음으로 내 인생을 편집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24기도로 내 인생을 설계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나의 전도, 나의 세계복음화를 두고 내 인생을 디자인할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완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서, 한 시대 앞에서, 반대로 말하면 사단과 이 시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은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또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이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가장 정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머리를 아프게 하는, 혹시 여러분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어떤 사람, 어떤 사건, 어떤 환경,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나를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축복을 받은 사람인지, 누가 나와 함께 계시는지, 누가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지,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하나님 앞에서 언약 앞에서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또 언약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내용인가라고 했을 때는 어렵지 않게 우리 계속 이야기해왔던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신분, 예수 이름의 권세, 오늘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보좌의 배경, 그리고 이제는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고 후대를 살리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부르시는 날 이제 하나님 앞에 가게 될 그 영원한 천국과 내세까지, 이 하나님이 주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신분, 권세, 배경, 사명, 그리고 영원한 나라까지 저는 아침마다 확인하고 힘을 얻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요, 능력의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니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삼중직, 사단과 재앙과 지옥을 이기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시니 오늘도 내가 가는 곳에 사단이 무너지고 재앙이 떠나가고 생명을 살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어제도 어떤 그 다른 지방에 있는 목사님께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릴 때 교회를 다니던 자기 목사님 그 교회에 다니던 친구인데 뭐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교회를 떠나고 지금 이제 부산에 살고 있는데, 남자는 부산에 있는 어떤 대학의 직원이에요. 교수는 아니고 대학교 직원이고, 부인은 현직 교사고, 그 정도면 괜찮잖아요. 그리고 자녀도 있고 한데 이 중학생 아들이 아마 우울증이 되게 심하게 왔나. 아예 진단서를 사진 파일로 제게 보내줬던데 환청 그리고 우울증이 너무 심하고 부모님을 완전히 거부하고 뭐 이상한 소리까지 들리고 뭐 화장실에 가서 자기 친구하고 이야기하고 나왔다니까. 근데 이 중학교 2학년짜리 아들이 이제 도저히 학교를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뭐 대학 직원이면 뭐하고 교사면 뭐하겠어요. 자녀가 지금 학교를 못 갈 만큼 우울증으로 무너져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결혼해서 자녀를 우울증 걸리게 하려고 준비를 하겠습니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다 보면 생각하지 못한 우울증, 정신문제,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한 일들과 사건 속에 <clears throat> 봉착할 때가 많습니다. 또 그저께 어떤 분이 연락이 왔는데 자기 후배가 미국에서 살다가 지금 15년 만에 들어왔는데 여자분인데 40대 중반에 알고 보니까 몸이 아파서 들어온 거예요. 미국에서 이미 이혼했고 자녀를 혼자 키우다가 몸이 아파서 들어왔는데 서울 이제 병원에 아산병원에 검사해 보니까 위암으로 이제 나온 거예요. 다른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좀 기도해 달라. 근데 그 다음 날 두 번째 병원에서까지 결과가 나왔는데 위암 4기, 거의 말기죠. 위암 4기에 다른 데까지 전이가 돼요. 근데 이미 이분은 남편하고 이혼했고 아들도 미국에 있고 근데 친정엄마가 한국에 있대요. 근데 15년 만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거기다가 위암까지 걸렸는데도 엄마가 안 찾아온대요. 거의 관계를 끊고 사는 거예요. 근데 사실상 아무도 이 사람 옆에 없는 거예요. 미국에서 살면 뭐하고 잘 나가면 뭐하고 돈이 많으면 뭐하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진단받고는 이제 원래 목사님 만나고 이런 거 뭐 자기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목사님을 만나고 싶다. 복음을 듣고 싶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분에게 지금 급하게 연결해서 오늘 만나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생각하지 못한 문제나 사건이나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인간관계 갈등이 올 때. 그때는 어떤 면에서는 늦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늦어요. 그때라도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으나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문제 왔을 때 승리합니다. 위기 왔을 때 승리합니다. 갈등이 왔을 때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의 영적 상태가 결정적인 순간을 좌우한다고 보는 거예요. 평상시에 하나님도 모르고 뭐 예배도 놓치고 말씀 놓치고 랄라룰로하고 살던 사람이 갑자기 문제 오고 위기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 말씀, 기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신분과 권세와 배경과 사명을 늘 누리고 사는 사람이라면 문제가 오면 답이 보입니다. 답이 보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요. 답이 보여요. 그래서 아마 여기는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잖아. 그 시험에 다 지금 합격 대부분 이제 하고 전문인, 공부 많이 한 사람은 문제가 빨리 오면 좋죠. 빨리 시험 치고 싶다 우리 그러잖아요. 왜? 공부 확실히 했으니까. 근데 옛날에 학교에서 공부가 좀 부족할 때는 시험 연기되면 좋겠다. 갑자기 하늘이 무너지고 <laughs> 무슨 지진이 나서 모든 전교생 집에 가면 좋겠다. 이런 상상 저도 옛날에 해봤는데, 말하자면 답이 확실한 사람은 문제가 오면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오히려 문제가 좋아. 빨리 풀고 싶으니까. 답이 확실한 사람은 문제가 좋다. 문제가 오히려 기다려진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을 늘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누리고 사는 사람은 문제가 오면 답이 보이고, 갈등이 오면 갱신할 게 보이고, 위기가 오면 내 인생 최고의 응답이 이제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자기 조카가 이제 곧 망할 수 있는 그런 위기 상황 앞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이 아브라함처럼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 기억하시죠? 뭐 불신앙도 많이 하고 실수도 많이 했지만 그래도 그때마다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아브라함입니다. 말하자면 평상시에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을 많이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위기 왔을 때 바로 거의 자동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모르지만 우리 개인을 두고 가정을 두고 우리 직장을 두고 우리의 미래를 두고 하나님 앞에 서시면 좋겠고, 언약 붙잡고 말씀 가지고 답을 찾아내시면 좋겠고, 그런데도 답이 안 나온다. 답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계속 한번 기도해 보시면 분명히 하나님이 답을 주실 겁니다. 그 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상시에 늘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아브라함처럼 저희들도 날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주신 신분, 권세, 보좌의 배경을 누리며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다가 무엇을 위해 가야 될지 날마다 우리의 사명을 하나님 앞에서 확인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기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시고, 특히 문제 왔을 때, 갈등이 왔을 때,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서게 하옵시고, 언약 앞에 서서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축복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